안녕하십니까, 이진곤TV입니다. 논평 시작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말이죠. 여러분은 잘 이해가 되십니까? 저는 정말 도무지 이해가 안 됩니다. 아니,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뭘 하려는 건지 도무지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상식대로 사는 거죠. 우리 다 대부분 그렇잖아요. 상식인들입니다. 그럼 대통령 상식을 초월한 사람이에요. 그 상식을 초월하니까 우리가 저 사람을 도대체 가늠할 수가 없죠. 맨날 종전선언, 종전선언. 또 그랬습니다. 우리 시각으로는 8일 오전이고 미국 현지 시각으로는 7일 날 그 코리아 소사이어티가 열렸는데 거기서 문 대통령 화상 연설을 보냈습니다. 거기서 또 종전선언입니다. 또 종전선언. 예? 이 종전선언을 왜 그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뭐라고 했냐면 나는 유엔 총회 기조연설을 통해서 한반도에서 전쟁이 완전히 영구적으로 종식되어야 함을 국제사회에 호소했습니다. 종전선언이야말로 한반도 평화의 시작이며 한반도의 항구적 평화만이 참전용사들의 희생과 헌신에 진정으로 보답하는 길입니다. 지난 2018년 또 2019년 남북정상회담과 북미정상회담으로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의 실질적인 진전이 있었지만 지금은 대화를 멈춘 채 호흡을 가다듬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종전선언을 또 강조했는데 말에 진실성이 있습니까? 이 사실입니까? 무슨 호흡을 가다듬어요? 깨진 거지. 뭐 실질적인 진전이 있었습니까? 진전은커녕 아무것도 없었죠. 김정은은 항상 새로 시작합니다. 옛날에 뭐 쌓아놓은 게 없어요. 축적된 게 없습니다. 옛날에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그 바탕 위에서 우리가 논의하자. 천만의 말씀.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북한 김정은의 이 협상 기법입니다. 책략이고. 그 다음 종전선언이 평화의 시작이라고 누가 보증합니까? 문 대통령이 보증합니까? 무슨 재주로? 지난 70년이 됐죠. 그 6.25 전쟁이 발발한 지. 그리고 전쟁이 이제 휴전 이후에 전쟁이 없었던 기간이 한 67년 되지 않았습니까? 그 전쟁이 없었던 것이 종전선언 때문에 없었습니까? 종전선언이 있지도 않았는데. 근데 어떻게 그동안에 유지가 됐죠? 그런데 이제부터는 종전선언이 되면 그 다음에 그 평화가 보장되는 겁니까? 말도 안 되는 말을 억지로 하고 있잖아요. 그거 아니죠. 한미 방위력, 한미 연합 방위력, 이게 엄청난 거죠. 주한미군, 그 다음 미국의 뒤에서 미국의 뒷받침, 미국의 안보 보장, 이 덕분 아닙니까? 아니면 북한이 지금까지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근데 뭐 지금 와서 종전선언만이 우리가 마치 살 길인 것처럼 이렇게 떠들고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지.
그리고 문 대통령이 정말 정직하지 못한 게요. 전번에 그 왜 서해상에서 북한군 총격으로 피살된, 살해된 우리 공무원 있지 않습니까? 그 아들 고등학교 2학년짜리가 대통령한테 편지를 보냈죠. 우리 아버지 억울하다, 월북하려던 사람이 아니다. 이걸 강조하고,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 그 억울함을 풀어달라. 그 이야기를 하면서 또 그때 아버지가 그렇게 고통스럽게 당할 때 나라는 뭘 했느냐, 그걸 이제 원망하듯이 물었죠. 근데 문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대답하는 거 보십시오. 자기 입으로 직접 한 것도 아니에요. 대변인 시켜서 뭐라고 하냐면, 나도 마음이 아프다. 그 마음 내가 충분히 이해가 된다. 조사 결과를 기다려보자. 그겁니다. 따로 이제 나중에 또 편지를 보내겠다, 뭐 이런 정도였는데, 대통령이 그렇게 할 말이 그 말입니까? 대통령 국민의 생명과 안전, 재산 이걸 다 책임질 그런 자리 아닙니까? 그럴 자신이 없으면 그 자리에 앉지를 말아야지. 적어도 그런 일이 일어났으면 최소한 국민한테 대해서 또 그 집, 그 유가족에 대해서 미안하다는 사과부터 시작해야지. 그런 식으로 해놓고는 청와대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아, 그런 판에 유엔 연설은 그렇게 무슨 종전선언이냐, 이제 국민들의 이 비난이 빗발치니까, 아, 그 연설은 이미 지난 18일 날 영상을 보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어쩔 수 없었던 게 아닌 게 이제 지금 문 대통령이 이야기하잖아요. 유엔 연설에서도 내가 이렇게 이야기했다. 그러니까 서해상에서가 아니라 어디서 무슨 일이 일어났던 그 연설은 할 연설이었다, 이 말이죠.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문 대통령이 자기가 해명한 거 아니다 이럴지 모르죠. 우리 뭐 그 청와대에서 말이지, 대변인이 그런 식으로 지가 지어서 발표했어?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까? 조국, 추미애 거짓말 잘하는 거는 이제 이렇게 알겠는데, 문 대통령까지도 지금 이렇게 보니까 정직성이 없네요. 뭐 본래 뭐 하기야 믿었던 것도 아니지만 말이죠. 이런 식으로 해서 되겠습니까? 종전선언 왜 자꾸 이렇게 외치겠습니까? 종전선언, 종전선언. 그게 무슨 만사형통의 주문이나 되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데, 그게 무슨 열쇠가 돼가지고 비밀의 방, 열쇠 딱 열면 그 안에 평화가 어서 오십시오 하고 반깁니까? 문 대통령이 왜 이렇게 할 것인지, 왜 이렇게 하고 있는 건지 짐작이 안 되는 바가 아니죠. 임기가 지금 1년 8개월쯤 남았죠. 8개월 조금 안 남았네요. 그 뭔가는 남겨야 되는데, 치적을 남겨야 되는데, 남길 게 있어야지. 특히 내치에 있어서는 앞으로 임기 후에 비난받을 일만 남았거든요. 그렇게 만들어 놨지 않습니까? 온통 임기 동안에 계속 온 나라 안에서 그냥 서로 치고받고 진영 간에 피 튀기는 그런 싸움이나 벌이도록 하고 말이죠. 각료라는 사람들은 그런 식으로 국민하고 여론과 싸우고 있죠. 거짓말을 예사로 하고. 그러니까 가만 보니까 뭔가 남기긴 남겨야 되겠는데, 옛날에 그 노무현 전 대통령이 그때 남북 관계만 잘 되면 다른 모든 건 다 깽판 쳐도 돼! 뭐 이렇게 이야기했으니까 아, 그렇지. 역시 짠 하고 나타날 수 있는 거는 내 보일 수 있는 거는 남북 관계야. 종전선언 멋있잖아? 이거겠죠. 그래서 종전선언을 끄집어낸 겁니다. 이것만 잘 되면 평화가 오는 게 아니고 영구 평화가 뭐 구조가 형성되는 게 아니고 문재인의 역사 기록이 달라질 것이다. 이걸 생각한 거겠죠. 그 다음에 그 문재인 대통령 부모 고향이 북한 아닙니까? 그런데 자기는 물론 고향이 이제 아니죠. 부모 고향이 뭐 자기 고향이나 마찬가지죠. 근데 피난민의 아들로 자라서 서름덩어리로 자라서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됐다 이 말이에요. 그런 북한 주민들한테도 그것을 아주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뭔가 필요하죠. 북한 주민을 위해서 뭔가 큰 일을 하나 해주면 북한 주민들 머릿속에도 두고두고 아, 우리 고향 사람 우리를 위해서 큰 일을 해줬네, 이렇게 될 수 있을 것 같거든. 그렇지 않을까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그럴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그렇게 해서 옛날에 왜 그 항우 이야기 아시죠? 항우가 진나라의 그 도읍이었던 함양을 완전히 정복하고 난 뒤에, 점령하고 난 뒤에 그 불 다 태워버리고 고향 그 강동으로 가자고 그랬단 말이죠. 그랬더니 이제 주변에 모시고 있던 사람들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말이지. 바로 여기야말로 앞으로 천하를 제패할 수 있는 요충지인데 여기 버리고 왜 강동으로 가느냐고. 그랬더니 항우가 그러더랍니다. 출세해가지고 사람이 성공하고 난 뒤에 고향으로 가지 않는 것은 비단 옷 입고 밤길을 가는 것과 마찬가지다. 누가 알아주냐. 이렇게 말하더라더니 문 대통령의 말로 고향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바라서 저렇게 유난히 종전선언을 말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인간적으로 이해할 만도 하죠. 그 다음에 지금 미국 대선이 가까워 왔거든요. 11월 3일 아닙니까? 이건 바꿔 말하면 미국 정부가 이 한반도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그렇게 쏟을 처지가 아니란 말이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뭐 옥토버서프라이즈, 뭐 10월 달 되면 뭔가 미국과 북한 사이에서 엄청난 어떤 변화가 뉴스거리가 만들어질 것 같다 이런 식으로들 전망하게 되는데 아무도 아니잖아요. 근본적으로 트럼프는 김정은을 안 믿거든. 그리고 김정은이는 근본적으로 핵무기 포기할 생각이 전혀 없거든요. 서로 다 알잖아요. 그야말로 <laughs> 선수들끼리 잘 아는데 그게 되겠습니까? 괜히 그런 기대를 자꾸 옆에서 누가 퍼뜨리는 거지. 그런데 이제 그렇게 되면 문재인 대통령으로서는 이 종전선언 이걸 이야기한다 해서도 미국 트럼프라든지 여기서 긴장하고 할 것 같지는 않단 말이죠. 잘하다 보면 그냥 슬쩍 넘어갈 수도 있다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겠죠.
또 아니면 이번에 그 대선이 끝나서 어떤 정부가 이제 미국의 새 정부가 구성이 됐을 때 그 선제적으로 이런 아젠다를 제시해 놓는다, 뭐 이런 의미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그렇고 또 이 종전선언이라는 것은 사실은 만약에 이 종전협정이 되면 또 혹은 평화조약이 되면 문 대통령이 끼어들 여지가 없어집니다. 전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자기가 서명할 난이 없어요. 당사자가 아니니까. 근데 종전선언은 할 수 있거든. 김정은이하고 둘이서 할 수 있고, 또 만약에 금상첨화로 트럼프까지 전에 서명을 했더라면 오죽 좋았겠냐 이거잖아요. 그래서 트럼프 보고도 자꾸 종전선언 합시다 합시다 했는데 좀 그런 트럼프 말을 안 들어서 결국은 종전선언이 안 됐거든요. 그렇거나 말거나 둘이서 해도 되니까, 김정은이하고 둘이서 해도 되니까. 이게요, 종전선언이라는 게 보니까요, 문재인 또 문재인 정권의 아이디어 상품인 것 같습니다. 아닐 수도 있죠. 뒤에서 <laughs> 김정은이가 슬쩍 그 아이디어를 줬을 수도 있고, 야, 이거 같으면 먹혀들어. 국제사회에서도 말이지, 종전협정하자 이런 것보다는 종전선언 이러면 경계심이 풀어질 거야. 국제사회도 안 그래도 서방 국가들은 특히 북한의 의도라든지 이런 데 대해서 의구심을 갖고 있겠지만은, 그래서 이 조약 성격, 법적인 그런 장치로서 이 조약이나 협정 이거는 꺼릴 수 있지만은 자기들끼리 선언한다는데 그 정도에 못 봐주겠어? 어쨌든 이렇게 되니까 종전선언이야말로 현실적으로 문 대통령이 노릴 수 있는 가장 멋있는, 예, 그런 공적이란 말이죠. 업적이란 말이죠. 그래서 더 이렇게 매달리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요, 북한에서 핵무기요 절대 포기 안 합니다. 예? 김성이라고 그 유엔 주재 북한 대사 있지 않습니까? 예? 이 사람이 지난달 29일 현지 시간으로, 그 우리 시각으로는 30일이었죠. 유엔 그 일반 토의에서 연설을 했는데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화려한 변신을 위해 목숨처럼 지켜온 우리의 존엄을 팔 수 없다. 아무리 돈을 많이 줘봐라. 우리가 핵무기 포기하는 이 말이거든요. 솔직히 그렇지 않습니까? 김정은이야 뭐 나라가 제재를 받아가지고 나라 경제가 어떻게 되든 김정은은 편하게 삽니다. 호화롭게 살 수 있어요. 옛날에 말이죠. 전체 백성수가 몇백만에 불과하던 조선시대에도 임금은 그렇게 호화로운 궁전에서 잘 살았잖아요. 통치자는 아무리 뭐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북한의 인구가 2,500만이 넘습니다. 근데 거기 통치자 그 왕노릇 하는데 아무리 경제가 어렵다고 해서 왕 먹여 살리고 왕 사치스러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 경제까지 없어지겠습니까? 아니지. 답답할 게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김성희가 또 이런 이야기 합니다. 지금 세상에서는 진정한 평화는 전쟁을 예방할 수 있는 절대적인 힘이 있어야 가능하다. 우리가 신뢰할 수 있고 효과적인 전쟁 억지력을 이루었기 때문에 한반도 평화와 안보는 이제 확고히 지켜지고 있다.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이 말이 그 말 아닙니까? 이제 우리 핵무기 가졌어. 이제 우리 김정은 위원장 그 지위, 위상, 그 권력 이제는 뭐 확고해졌어. 누가 감히 덤벼? 핵무기가 있어 우리한테. 그걸 왜 우리가 양보해? 이런 이야기 아닙니까? 김정은이도 알잖아요. 절대적인 힘만이 평화를 보장해 주는 거지. 절대적인 힘만이 우리의 안전을 보장해 주는 겁니다. 근데 문 대통령 무슨 엉뚱한 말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자기 개인의, 저는 생각할 때 공명심 때문에 자꾸 이런 일을 벌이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대통령이 뭔가 자기 이름을 남겨보려고, 자기 치적을 좀 치장해보려고, 국민의 눈을 적당히 속여가면서, 그 다음에 사실은 알고 있지. 김정은이가 쉽게 우리한테 쳐들어오지는 못할 것이라는 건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임기 끝나고 나가더라도 종전선언 이어가지고 말이지 무슨 탈나는 일은 없을 거야. 한동안은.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때 내가 할 게 뭐 있어. 이런 심사 아닙니까? 문 대통령 뭐 개인적으로 자기 공명심을 어떻게 높일 것인지 뭐 자기가 알아서 하는데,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그 지위, 그 이름을 자기 공명심 높이는데, 예, 채우는데, 그 다음에 자기 이름 더 날리고 역사에 자기 기록이 좀 좋게 할 수 있도록 치장하는데, 그런데 이용하지 마세요. 국민이 무슨 대통령의 이용물입니까? 국가가 국민을 헤어날 수 없는 어떤 늪으로 몰아넣지 마세요. 정말 그렇게 되면 두고두고 그 책임을 역사에서까지 져야 됩니다. 이거 분명히 인식하세요. 그 다음에 제발 상식인으로 돌아오세요. 모든 국민과 같이 생각하세요. 혼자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